자, 오늘은 어떤 tier list를 만들어 볼 거냐면요. 요즘 진짜 tier list 컨텐츠 진짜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이번에도 돌아왔습니다. 요번은 아마 가장 귀추를 주목받고 있는 tier 4 성장 지원 이벤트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게 뭐죠? 태생 캐릭터를 tier 4로 찍는 거를 지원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벤트에서 시작되는 거라서 이벤트만 태생 캐릭터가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장 고민할 법한 태생 캐릭터 중 tier 4 성장 지원 누굴 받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것에 대한 tier list 할 것 같고요. 선생님들과 저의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과 저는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어요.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 시청자분들과 만들어서 보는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표는 PVE, PVP, util, 그리고 barrage고요. 4개로 나눴고요. PVE는 뭐 딜러라든지 아니면 뭐 컨텐츠적으로 PVE에 쓰이는 캐릭터들, PVP는 뭐 타임라인 배틀, 아더월드, 뭐 싸움 잘하는 애들, util은 그냥 버퍼, 그리고 barrage는 솔직히 지금 쓰면 안 되는, 굳이 쓸 이유가 없는 이런 애들을 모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 명씩 해보도록 할게요. 아담워록. 아담워록은 뭐 빠르게 진행하자고 하면 PVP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좀 한따까리 하고 있는 애고, 아더월드 그리고 팀 배틀 아레나 여기서도 뭐 원펀맨으로 활약하고 있는 캐릭터라서, 그리고 태생 tier, 더블 태생이죠. 더블 태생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올리셔도 좋을 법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도 PVP 캐릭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담보다는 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 약간 얘는 탑락까지는 못 가지 않나. 예, 탑락까지는 가긴 힘들고, 적어도 아더월드 그리고 그 팀 배틀 아레나 요 정도는 돼야지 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뭐 아담은 있는데 아포칼립스 안 키웠다 하시는 분들은 아포칼립스 키우는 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베타레이빌. 베타레이빌은 솔직히 말해서 util 가는 게 맞긴 한데요. 전 추천 안 드려요. barrage가 맞습니다. 얘는 그냥 tier 3로 갖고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얘가 굳이 tier 4를 안 가더라도 buff 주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tier 3, 아니 얘 각성이죠. 각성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buff 주는 건. 그래서 얘가 지금 극레얼에서 buff를 주고 있긴 한데 딜러로 쓰기에는 굉장히 좀 애매하고 지금 meta에 엄청 쓰지도 않는 캐릭터고 각성 출신이라서 util로 들어가는 건 조금 그래요. 원래는 util 자리가 맞는데 우리가 지금 뽑는 거는 티어 4 태생 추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굳이 얘를 티어 4를 갈 이유는 얘네들보단 높지 않다라고 판단해서 BRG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케이블. 케이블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BRG에 있는 건 맞는데 어찌됐거나 얘가 지금 주자를 땜빵은 한 자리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좀 선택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얘가 지금 뛰어야 되는 주자를 누가 먹고 있죠? 갬빗이 먹고 있나요? 갬빗인가 사일록인가? 그래서 얘를 지금, 사일록이에요. 사일록 갬빗 둘 다. 그럼 얘는 3군이네요. 3군이라서 나는 갬빗도 못 가고 사일록도 못 간다 하시는 분들에겐 얘가 추천은 당할 수 있겠으나 뭐 PVE 두루두루 쓸 수 있는데 아마 쓴다면은 굳이 뽑다고 하면은 PVE 맨 마지막에나 가지 않을까. 그나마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PVE 끝자락에 놓도록 할게요. 다음 데드풀. 이건 조금 살짝 애매하긴 한데 데드풀 팀 배틀 아레나에서 이상하리만큼 구림. 탑라에선 말할 것도 없고 약간 아더월드나 팀 배틀 아레나에서 겨우겨우 쓰는 덱이긴 하거든요. BRG급은 조금 아닐 것 같고, 근데 아포칼립스보다 딸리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아포칼립스보다 앞으로 가기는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PVP 뒷자락에 놓도록 할게요. 다음 그녀가 오십니다. 킹갓 진그레이. 뭐 말하나 마나겠죠. PVE에서 이미 극레어 주자를 먹고 있는 진그레이고, 더블 태생이라서 요번에 태생 티어 4 지원이라고 하면 진그레이 만드는 거 정말 나쁘지 않은 픽이라고 생각하고 케이블보단 최우선적으로 만들지 않을까. 얜 주자도 아니고 얜 주자고, 요런 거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지금 메타에서 없으면 안 되는, 진짜 요즘에 계속 나오는 티어 리스트만 한다고 하면 무조건 나오게 되는 눈깔 하나 빠지네 대황닥스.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진짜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들의 의견을 좀 묻고 싶습니다. 지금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닥스냐 진그레이냐 둘 중에 하나 티어 4 가자면 누구 먼저 갈 거냐, 이런 질문들이 진짜 많은데 채팅으로 한번 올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그레이보다는 닥스가 조금 더 지금 메타에 더 친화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자 도는 것도 얘가 조금 더 많고, 그리고 뭐 자사나 뭐 여러가지 돌려봤을 때 얘는 자체적인 util도 되고요. 그래서 진그레이보다는 닥스가 조금 더 많이 픽이 되는 느낌이라서 전 둘 중 하나 고민하시려면 닥스부터 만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닥스가 극레어 더 자리 많은 것 같아서 닥스. 다들 닥스로 좀 통일을 하신 느낌이네요. 다음, 매들린 프라이어. 매들린 프라이어는 뭐 당연한 거겠지만 PVP일 것 같고요. 아포보단 좀 위? 탐라에서 보긴 조금 힘들고, 근데 또 탐라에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닌데 탐라에서 보이긴 하는데 아담보다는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아더월드 픽인데 아포보다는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PVP에서 아포보단 좀 우선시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음, 울비. 울비는 이거는 진짜 이거 어려운데, 일단 아담 뒤에다 놓도록 할게요. 이게 PVE도 되기도 하고요, PVP도 잘 뛰고요. 그래서 굉장히 애매한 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PVP 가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PVP 가고, 저는 아담이랑 좀 또이또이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얘가 아펙이 없다, 난 울버린 아펙이 없다 그러면 아담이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아펙이 있다고 하면 좀 또이또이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 아담 뒤에 놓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따가 나중에 정리하는 시간 가져볼까 하고요. 다음, 에보니모. 에보니모는 진짜 애매하긴 한데, 얘 지금 딱히 뭐 버퍼로 쓸 수는 있는데 지금 에보니모를 버퍼로 쓰면서 하는 메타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util성으로 가긴 하는데 이게 PVE 버퍼가 아니라 PVP 버퍼 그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PVP로 놓긴 그렇고 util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얘를 무조건 빨리 뽑아 꼭 만들어야 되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마 여기 있는 애들 다 만들고 여기 있는 애들 좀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제일 핫바리에 있을 것 같아요. 예, 바로 베타 레이빌 바로 앞에 정도? 근데 얘도 어차피 놓고 보면 티어 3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둘이 같이 여기 있는 건 맞긴 하지만 그래도 싸움질 할 거면 티어 4가 나으니까, 버퍼만 줄 건 아니니까 일단 util에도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오딘. 오딘도 참 애매해요. 얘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메타에서 어디에 딱히 엄청나게 쓴다 이런 건 없고, 그냥 리더 딸이, PV에서는 리더 딸이, PVP에서는 그냥 힘 좀 쓰는 할아버지 정도? 예, 그래서 얘도 지금 당장에는 갈 이유는 크지 않다라고 봅니다. 일단은 BRG에 놓도록 할게요. 다음, 글래디에이터. 글래디에이터는 정말 꼽긴 한데 진그레이 앞으로 가긴 할 것 같긴 하거든요. 위치로만 봐도. 근데 이게 너무 꼬아요. 진그레이만큼 막 PVE를 전체적으로 아울러 다 때려잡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극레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키우는 약간 그 불편한 골짜기. 풀세팅을 해줘도 진그레이만큼 만족도를 뽑아주지는 못해. 근데 자리가 좀 더 많아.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한 거긴 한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닥스랑 글래디에이터 고민하지 마시고 진그레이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엔간하면은. 예. 범용성 지금 채팅도 올라오는데 범용성보다는 진그레이가 훨씬 높기 때문에.
자리가 많다고 해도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다음, 얘는 누구죠? 얘는 뭔데 여기 껴있죠? 건방이 하늘을 찌르는데요? 얘는 뭐 누군지 몰라도 됩니다. 적어도 판타스틱4 영화 나오기 전까지는 얘는 그냥 모르고 지내는 게 낫지 않나. 다음, 완다. 스칼렛 위치는 당연히 올라갈 거긴 한데 글래디에이터보다 이것 조금 애매하겠다. 분명 얘도 주작이긴 한데 글래디에이터보다 앞일까요? 뒤일까요? 진그레이보다 앞이 될 수 있어요. 애매한데요. 예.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1, 2, 3 요순이 될 것 같거든요. 글래디에이터가 아무리, 얘는 진짜 극내월 없었으면 얘는 진짜 사람 새끼 아니었어. 얘는 하버드도 안 나왔는데 취업 잘해가지고 그냥 놀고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약간 이런 순위 되지 않을까. 다음, 퀵실버. 얘도 근데 솔직히 PVP 올라가긴 굉장히 애매한. 진짜 이제는 얘까지 뭐 쓰려고 하면 쓸 수도 있는데 데드풀한테도 안 될 것 같거든 얘. <laughs> 진짜 얘 뭐라고 해야 되지? 데드풀, 데드풀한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오딘한테도 안 돼. 아, 베타레이빌한테도 안 돼. 이런 느낌이에요. 예, 이런 느낌. 예, 살짝 이런 느낌. 미판 키우는 퀵실버 키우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다음. 아, 아픈 손가락 타노스. 요즘 티어 리스트 할 때마다 타노스 얘기 계속 나오는데 타노스가 아무리 그래도 PVP의 데드풀보단 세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데드풀보단 세지 않을까? 그래도 아포급 정도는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아포는 못 이길 것 같고 데드풀보단 세지 않을까 싶긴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엔. 그래도 나름 뒤로 가서 등지에 하는 게 이게 나름 좀 묘미가 있어갖고 PVP? 예, 놓도록 합시다. 다음. 아, 실섭. 아, 이게 맞지 않나? 아담보다는 실섭 아닌가? 요즘? 저는 개인적으로 실섭을 좀 더 올려 쳐주고 싶네요. 이 정도쯤 되지 않을까. PVP에서 지금 여기 중에서 가장 쓸만한 게 실버 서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에베논까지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PVP 중요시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실버 서퍼가 가장 우회가 될 수 있고. 다음, 닥터 둠. 아, 얘는 진짜 너무 아픈 손가락이야. 진짜. 근데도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근데도 미판보단 낫고 퀵실버보단 낫지 않을까? 근데 저는 닥터 둠은 언젠가는 떠오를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얘가 좀 아픈 손가락이라서 그렇지. 얘는 util로 갈까요? <laughs> 상면 주면서 여기 갈까요? util로 갑시다. Util이라도 줍시다. 닥터 둠 불쌍하잖아. 뭐라도 줍시다. Util. 예, 뭐라도 줍시다.
아무튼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둠스데이 때 떡상하길 바라면서. 진짜 팜포 영화 나오고 둠스데이 나오기 전까지 얘네는 모르고 지내셔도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대충 이게 우리가 웃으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한번 여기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교차보도록 할게요. 사실 util에 있는 애들도 버러지에 가야 맞긴 해. <laughs> 얘네들도 가는 건 맞긴 해. 하지만 뭐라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 자, 오늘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나온 티어 리스트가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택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분명 뭐는 있고 뭐는 없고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결과만 보시고 뒤로 이제 스킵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것만 보시면은 아무 의미 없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앞으로 가셔갖고 천천히 한 명 한 명 설명을 들으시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결과만 보시면은 굉장히 낭패를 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말 좋은 티어4 태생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